국내 최초 외국인과 무료 줌 스터디 체계적인 시스템 수업이 진행됩니다. 아직도 돈 주고 영어 회화를 배우십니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무료 영어 스터디 오픈했습니다. 저희 잉글리시 클릭이 드디어 오픈을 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잉글리시 클릭이 뭐 하는 곳이냐고요? 여러분들께 영어를 무료로 가르쳐주고 외국인들과 함께 프리토킹을 하는 커뮤니티입니다. 여러분들 왜 영어 회화가 늘지 않는 이유를 아시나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은 영어 회화 공부를 이렇게 하실 거예요. 미국 드라마 보기, 유튜브 채널, 전화 영어, 유료 스카이프 화상 영어, 그리고 영어학원 회화반에서 공부를 하시겠지요? 공부하시고 영어로 대화를 하시나요? 영어로 말하기 잘하시려면 무조건 배운 영어를 사용을 해야지 까먹지 않고 여러분의 영어 실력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외국인들이 없다 보니 배웠던 영어 회화 사용도 못하고 까먹습니다. 절대 회화가 늘 수 없습니다. 이런 문제점들을 저희 잉글리시 클릭에서 해결을 해드립니다. 저희 잉글리시 클릭에서는 페이스북 현재만 칠천 명 참여하고 있고 외국인들 또한 한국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영어로 대화할 수 있는 외국인들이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잉글리시 클릭에서는 체계적인 무료 줌 스터디로 영어 회화 공부를 하고 바로 외국인과 줌 스터디로 프리토킹 및 게임으로 영어로 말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립니다. 이런 좋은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잉글리시 클릭 줌 스터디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